들어가 보겠습니다.
파이팅 해라. 점천수.
예.
파이팅.
화이팅.
뭐 이거 뭐 초대받지 않은 손님인데 그래도 네가 여폰에 또 민박에 또 네가 또 제 첫 게스트가 됐네.
감사합니다.
그래 고생했다.
조심히 가십시오.
그래 형 집에 가갖고 저 계좌 입금 시켜놓을게.
입금하고 연락 한통 주십시오. 확인할게. 예, 들어가십시오, 형님.
들어가.
예, 뒤에 뵙겠습니다.
야 이것도 뒤에 뵙겠습니다는 무슨 뒤에 뵙노 또. 이렇게 헤어지고 두 번 다시 안 만나는 게 그게 제일 보기 좋은 그림이야.
그 꿈 같은 소리 깨라. 꿈 깨라. 개새끼야, 내 나 앙숙이다, 앙숙. 알았나? 십다시가. 가래! 전화 한 통 주세요, 입금하고.
니는 게스트비 없다 이 개새끼야. 에이 씨발. 에이 씨발 모기 새끼들. 에이 모기. 에이 씨발 모기 새끼들 개새끼들. 에이 절로 가 씨발 새끼들. 에이 개새끼들. 여보세요?
뭐야?
예, 형님.
이거 휴대폰에 블루투스를 잡아라.
저 휴대폰 잡았습니다, 형님.
이거 어저께 껐거든. 뭐 한다고.
지금 켜져 있는데, 형님.
그러면 다시 블루투스 새로 잡고 차하고 블루투스를 연결시켜줘야지.
다 껐다가 다시 켜볼게요. 다시.
다시 켜갖고 차 끄면 차 클릭 해줘야지. BMW 7 시리즈.
BMW.
위에서 쑥 내려면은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잡는 거 표시 뜨지?
있죠, 형님.
그 내려면은 블루투스에 파랗게 돼 있나 봐봐, 마크에.
돼 있습니다, 형님.
돼 있다고?
예, 형님. 아니, 블루투스를 잡을 줄 알아요, 형님.
그래?
예, 잡을 줄 아는데 지금 BMW 잡혀 있어요, 지금.
그럼 나중에 한번 봐줄게.
아, 참 머리 아프네. 이거 누르는 거 아이가?
현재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교대 및 재택근무, 마스크 착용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전보다 대기 시간이 늘어나거나 상담원의 발음이 불명확하는 등 고객님들의 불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객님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BMW 이머전시 서비스 악셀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제 집 애기가 잘못 눌러갖고 죄송합니다.
네, 그렇다면 바로 종료하겠습니다.
왜 점천수 저 개새끼하고 헤어지는데 차가 이상해지죠? 오늘 손님요, 통키형하고 박시크. 내일은 빵용이하고 빵용이 재수씨. 그 다음은 아직 안 정했습니다.
제가 형님들 와꾸를 어떻게 짰냐면, 민박, 여포네 민박이니까 민박에다 사실은 민박 앞에 마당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앞에서 이제 술 상을 펴가지고 진짜 그림 딱 좋게끔 딱 그렇게 와꾸를 짰는데요. 이 방송 보는 개청자 씹새끼 중에 어떤 호로 새끼가, 지도 나중에 다 돌려받을 새끼가 언젠간 지한테 불행한 일이 나서 집에 불이 나서 일가족 다 타 죽는다든가 그런 불행한 일이 나야 꼭 날 새끼가 신고를 해서 집에 경찰이 어디 그 제주 어디 제주 어디 행정관에서 두 명이 나왔어요. 두 번이나. 근데 왔어요. 왔는데 이것도 허위 신고야. 집에 등록, 민박 맞는가, 등록 이런 것도 다 검사하고, 검사 다 했는데, 이거는 정상이다라고 하고 갔거든요. 그 지랄 하고 하니까 택배를 부탁해. 일단은 컨텐츠 없어졌습니다. 주소를 올리니까 거기서 보고 개새끼들 계속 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택배를 부탁해 컨텐츠 없어졌어요. 그리고 제가 한 이틀 동안 제가 멘탈이 좀 살짝 갔어요. 가가지고, 아, 족같네 하고 그냥 가려고 했어. 가려고 했는데, 내가 여기서 물러서면 저 개새끼는 또 할 것 같기 때문에, 내가 이겨야 돼. 예.
오빠, 그거 애들 심장사상충약 약국에 팔거든.
어?
심장사상충약.
심장 뭐?
사상충.
무슨 충?
사상충.
문자로 보내라, 문자로.
아, 그거, 아.
제주도는 내가 볼 때는 제주도는 차 딴 거 필요 없다. 레이가 최고네. 프라이드 저 디젤 저게 최고다. 봤을 때는. 이 주차가 엉망진창이고 골목에 차 엉망진창입니다요. 올 때마다 느끼지만. 테이블 몇 개 필요하세요? 뭐 한 두 개요. 편의점 테이블이면 되는데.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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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안녕하세요. 저 bj 여포라고 하는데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재한님 맞으시죠?
네네네. 아, 네, 맞아요.
아, 예, 제가, 제주도에 왔는데,
아, 네네.
혹시 뭐 커피 한 잔 할 시간 되나요?
저 괜찮죠, 형님.
제주도 어디세요?
아, 저 여기 서귀포예요, 형님.
서귀포요?
네네네.
잠시만. 얘들아, 내가 있는 데가 어디야? 지금 내가 있는 데가 어디? 공항하고 가깝나요?
아니, 공항에서 끝이라 가지고 1시간 정도, 한 40분, 30분 걸려요.
아, 저 앞에 음주 단속한테 다시 전화드릴게요.
아, 네,
아니, 그나저나 족같은 거 저 둘이 오면은 저 뭐야, 어? 통키 형하고 시크 형하고 오면은 족같은 거 저 둘이 씨발 저 2층에 혼자 둘이 재우면 둘이 붙어 먹는, 박아 먹는 거 아이가? 시크 형 아다라던데. 어? 시크 형 아다라는데 족같은 거 씨발 통키 형도 술 먹고 또, 어? 아직 통키 형 결혼도 안 했는데 혈기왕성해갖고 막, 어? 매트리스 하나 깔려있는데 그 위에서 박아. 요 시청자 형님께서 요 구매를 이제 형님께서 바로 편의점 하시는데 그 앞에 이제 쓰신다고 저보고 쓰고 이제 난주 갈 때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음, 음.
한 달 쓰고 갖다 드린다 했거든요, 형님. 그래서 형님한테
그럼 나중에 통키씨와 방송할 때, 그 뭐고, 그, 쪽발 좀 보내줄게.
예, 모자라면 제가 형님 뭐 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아, 족발 형님 좋죠, 형님.
어. 나중에 주소 좀 찍어줘. 또 똑바로 정확한 주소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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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몇 시에 보내줄 거, 정확하게.
형님, 제가 일단은 그 앞에 들어가면, 저 동네 들어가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형님.
어. 몇 명이 있으면 먹을 거고.
저하고, 이제, 예, 세 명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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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와이프는 또 따로 먹어야 되니까, 형님.
통키, 시크, 집사람. 그러니까 대자 하나, 소자 하나, 막국수 이렇게 보내면 되겠네.
아, 예, 아, 예, 형님, 감사하죠.
몇 시에 보내, 어.
형님, 근처인가요?
그 하려면서 내가 판포하고 한 10분 거리밖에 안 돼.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겹보 또래니까 그때 성모라 방송하는 또 친구라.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마을 들어가서 형님 전화드리겠습니다.
내가,
예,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네, 네.
예, 형님. 내비를 튼다는 게 계속 팟캐스트를 튼다, 얘들아. 미쳐버리다. 이거 병 아이가? 어? 내비를 튼다는 게 씨발 거 계속 팟캐스트를 쳐놓고 앉았다. 이거 병 아이가? 팝콘, 키는 마크가 비슷하게 생겨놓으니까 계속 칠성사이다. 의자가 다 실릴까요? 우와, 파라솔. 우와, 파라솔까지 있나요? 잠시만요. 아, 이거 어떻게 실리지? 어? 이거 어떻게 실어야 돼요? 예? 자, 형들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차에 실을 수가 없어요. 또 사람도 태야 되는데, 그렇다고 제가 또 두 발을 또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이게. 일단 구했어요. 구하기는. 감사합니다. 우리 다째 형님께서 또 파라솔을 또 형님께서 또 상 하나에 의자 4개 해갖고 10만원에 파는 건데 형님께서 쓰신다는 전제로 사셔가지고 또 이렇게 또 저 먼저 쓰라고, 예, 저 먼저 쓰라고 형님께서 또 이렇게 또 저 뭐야, 제가 좀 시간이 좀 남아서 제가 재한님 계신 데로 가려고 했는데, 예, 거리가 좀 제법 되더라고요.
아, 네. 아니, 뭐, 제가 가도 괜찮아요. 네네.
예, 나중에 제가 한 달 동안 여기서 컨텐츠 하고 있으니까, 예, 나중에 제가 전화 한번 드리면, 예, 전화 한번 드리면 한번, 여기 한번, 예, 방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아, 네, 편하게 불러주세요. 네, 형님, 제가 가겠습니다, 형님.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형님. 네, 운전 조심하세요, 형님.
예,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 네, 형님. 네.
심장사상충약 2개 해주세요.
저희 병원 오신 적 있으세요?
예? 아니요.
강아지 몇 킬로인지 아세요?
예?
몇 킬로인지 아세요?
몸무게요?
네.
포메리안이요.
포메리안 두 마리예요?
예, 작아요.
그 먹는 걸로 먹이셨어요? 바르는 걸로 하셨어요?
처음 먹이는 것 같은데.
처음 먹이는 거예요? 몇 살이죠?
2kg 넘어요. 2kg 넘고, 둘 다 애기인데.
아, 애기예요?
예.
고기 맛이어서 잘 먹고요.
예.
그냥 먹이시면 되세요. 한 달간인 거예요.
예, 한 달, 얼마에?
한 달간. 18,000원이요?
막, 8,000원요.
네.
<coughs> 이게 한 개 9,000원이에요?
네.
사람이 먹어도 돼요?
사람은 안 되죠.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もしもし。
예, 셰프님.
私はサダです。
예, 오늘
ニカムラ高いの太陽パンクですね。
손님들 오시는데,
예, 예, 예.
예, 오늘 뭐 요리를 좀 해야 되는데, 뭐, 어떤 요리를 하면 될까요?
장소는 어디서 할 겁니까?
거기서요. 그, 며칠 전에 본대.
예?
며칠 전에 본대요.
아, 거기요.
예, 가로등 있는데요.
뭘 만들어드리면 될까요?
뭐가 좋을까요?
어허. 그러면, 일단은 그 광주에 유명하다는 애호박 고추장찌개.
애호박 고추장찌개요.
그리고 뭐, 김치전 하나 만들어드릴까요?
애호박 전 하나하고, 애호박찌개하고, 김치전하고, 그 다음 족발 옵니다. 족발 오네. 족발 오면 되겠다. 그럼 그렇게.
아, 그럴까요?
예, 예.
그러면 돼지고기랑 사가야겠네요.
아, 돼지고기를요? 돼지고기를, 뭐 제가 여기 시내인데 돼지고기를 사올까요?
예. 예. 그 동문시장 들리면요.
예.
<clears throat> 찌개용, 돼지고기 찌개용 고기가 10,000원씩 팝니다. 5,000원. 냉동은 5,000원, 생고기는 10,000원 이렇게 팝니다.
뭐, 딴 거 뭐 필요한 거 없나요?
딴 거요?
예.
딴 거 소고기 좀 해오시면, 소고기 뭇국을 제가 또 콩나물 넣어갖고 맛있게 끓여드릴게요.
예. 아, 소고기 뭇국요?
예, 그 기똥 찹니다만.
아니, 애호박찌개도 있는데, 또,
아, 소고기 뭇국은 그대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배고프거나 새벽에 출출할 때 드시라고 끓여놓을게요.
소고기도 좀 사놔라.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디 시장으로 가면 되나요?
예?
아니, 너무 멀리 가면 안 되고, 저 공항 근처에 있으니까.
공항 근처 동문시장에 있습니다. 동문시장.
동문시장.
예.
예, 애호박은 필요 없나요?
애호박 그대가 고추를 만들었는데, 재료가 있으죠, 뭐.
애호박, 아니, 그거 버렸는데.
아, 버리셨어요?
예.
한 개가 있기 때문에 애호박 전하려면 <clears throat> 한 두 개만 사세요.
애호박 두 개요?
예.
예. 지금 현재 4시에 지금, 제주공항에, 통키형하고, 박시크, 지금 도착합니다. 지금 대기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다가, 모시고 픽업해서, 저는, 여포는 민박으로 들어갈 거고요. 오늘 저녁에 또 둘이 또 주당 아닙니까? 예? 둘이 또 주당이기 때문에, 저는, 술 먹방을 준비하고 또 요리사, 우리 또 저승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요리사, 오늘 애호박찌개에 김치전에, <clears throat> 소고기 뭇국까지 그렇게 하고, 또 우리 저 심시형님께서 족발까지 또 보내주신다고 하시니까 굉장하겠네요. 저는 술 먹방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